가정중앙시장역 손해배상 청구소송 조언. 가정중앙시장역에서 발생한 손해에 대한 배상 청구 소송을 준비하는 경우 우선 사건 발생 경위와 관련된 정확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이 발생한 정확한 날짜와 시간, 장소, 관련된 모든 인물들의 진술을 기록하고 가능한 경우 CCTV 영상, 목격자 진술 등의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손해액 산정에 대한 근거를 명확히 하고 손해배상 청구의 법적 근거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손해배상에 관한 법률을 잘 이해하고 사건에 맞는 법적 원칙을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소송을 진행할 때는 상대방의 대응 방안을 예측하고 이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소송의 진행 중에는 합리적인 합의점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으며 이 경우 양 당사자 간의 협의와 타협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소송 진행 시 기한을 철저히 지키고 필요한 서류를 정확히 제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법적인 절차에 따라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을 위해서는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